포비스트는 챕터 삼십일에서부터 등장한 새로운 heretic 집단이며 그녀들은 직계라 불리는 셋의 heretic으로부터 외면당한 진화하지 못한 짐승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넷의 구성원 중 셋만이 등장한 상황이며 아직 바하무트만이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그동안의 스토리에서 포비스트 멤버의 등장은 니케 스토리의 새로운 환경, 새로운 정보를 동반했고 그녀들과 대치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정보들이 공개된 만큼 마지막 포비스트인 바하무트의 등장을 통해 현재 이들이 꾸미고 있는 계획의 최종적인 형태, 포비스트가 만들려고 하는 퀸에 대한 정보, 그 진행 상황이 밝혀지면서 챕터 이십칠부터 시작된 수정지역 에피소드와 포비스트의 여정이 최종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난 챕터에서 발견된 유실물에서는 지즈가 방주 근처의 어느 지하에서 랩처들이 모여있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 중심부에 귀한 것이 있을 것이라 판단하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챕터 삼십팔에서 그 귀한 것을 확보했다며 레비아탄에게 그것을 보여주게 되는데 그때 지즈가 보여준 것은 코어가 두 개인 과거 버려진 라피의 바디였습니다.
맞아. 계속 그런 거 찾다가 얼마 전에 진짜 귀한 거 주웠어. 땅속에 깊게 파묻혀 있었는데 내가 찾았어. 어, 누구한테도 도움 안 받고 내 능력으로 찾았어. 그거 보여주려고 빨리 왔거든. 이거 베히모스한테 먹이면 바로 살아날지도 몰라. <laughs> 그, 그렇지. 자랑하는 건 아닌데 나 이거 주워온다고 진짜 힘들었거든. 날아다니는데 아래에서 랩처들이 엄청 모여있는 거야. 그래서 무슨 일인가 싶어서 봤는데. 쉿, 조용. 어? 아, 아직 내가 활약한 부분은 시작도 안 했는... 조용히 하라고!
지즈는 해당 바디를 이용해 베히모스의 부활을 돕자고 제안했지만 현재 베히모스는 레비아탄의 바디를 섭취하여 어느 정도 부활을 마친 만큼 이후 스토리에서는 자신들의 퀸을 만들어내기 위해 혹은 바디를 수복해야 하는 레비아탄을 위해 홀로 거대화를 하지 못하는 레비아탄을 진화시키기 위해 라피의 바디를 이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과거 라피의 몸에 두 개의 코어가 공존할 수 있도록 조정했던 딥의 존재가 있었던 만큼 버려진 라피의 바디 주변으로 랩처가 모여든 이유, 그 바디에 숨겨진 비밀에 대한 내용이 밝혀지면서 해당 바디가 가진 중요성을 또 한 번 강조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피노키오는 웨일리의 몸속에서 발견된 성장하는 니케라는 의문의 특성을 지닌 존재입니다. 기본적으로 니케와 랩처는 금속으로 구성된 존재인 만큼 성장이라는 개념이 적용되지 않는 개체임에도 불구하고 랩칠리언이 발견했을 당시부터 현재 주인공 일행을 만나기 전까지 계속해서 바디가 성장했음이 묘사되었죠. 현재 웨일리의 몸속에서 바디의 성장이라는 인간의 특성이 발현된 제삼의 종이 생겨난 이유로 웨일리의 몸속 특성이 변화함으로써 그동안 그의 몸속에 축적되어 온 동물의 디엔에이와 니케와 랩처의 구성 물질이 뒤섞이면서 발생한 특이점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챕터 이십칠 이후 주인공과 헤어진 랩칠리언이 우연히 웨일리의 내부에서 피노키오를 발견했던 만큼 리버렐리오의 발언처럼 새로운 퀸의 탄생과 함께 그녀의 가치관이 투영되면서 발생한 변화, 현재의 퀸으로 묘사되는 마리안의 가치관이 투영되면서 생긴 변화의 산물 정도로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뭐야? 오자마자 너무 새로운 정보가 많이 들어왔어.
라는 것은 소저들도 피노키오 소저와 같은 경우는 처음 보는 것이요?
처음 보고 자시고 생각도 해본 적 없어.
방주의 기술은 아니라는 얘기구려. 흠, 알겠소. 도움 주셔서 감사하외다.
나유타를 통해서 니케 세계관에 명시되기 시작한 공생의 개념, 그리고 절대 뒤섞일 리 없다고 여겨온 인간과 랩처의 공존을 이뤄낸 랩칠리언의 앞에 라피와는 또 다른 의미의 공생을 상징하는 제삼의 종인 피노키오가 등장하였습니다. 기술의 정수에 다다랐던 과거 딥의 구성원 중 한 명이었던 나유타조차도 알지 못하는 미지의 기원을 둔 존재. 과연 피노키오는 정말 공생을 통해서 탄생한 기적의 상징일까요? 혹은 새로운 혼란을 초래할 미지의 대상일까요?
좀 전에 라플라스와 드레이크의 목을 치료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보잘것없는 재주에다. 고치거나 만드는 것에는 조금 조예가 있소.
그 빛, 금색의 빛. 기억에 있어. 아니, 본 적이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럴 리가 없소. 착각일 것이외다.
아니야, 익숙해.
<laughs> 그건 불가능한 일.
아, 단순한 농담은 아닌 것 같소.
나유타의 손에서 피어오른 황금색 빛을 보며 라피는 과거에 그것을 본 기억이 있음을 어렴풋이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는 과거 레드후드를 잠재우기 위해 황금색 빛을 내뿜었던 딥의 모습이 레드후드의 기억으로 공유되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스토리에서 황금색 입자가 니케들의 기억과 영혼으로 묘사되고 니케의 몸을 치유하거나 몸 상태를 조정하는 등의 능력이 묘사되는 것으로 보아 해당 입자는 니케들의 기억을 저장하고 바디의 통제권을 담당하는 니케의 머릿속 미지의 nanomachine, 님프의 일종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님프. 니케 스토리 속 그 어떠한 묘사에서도 명확한 출처가 밝혀지지 않은 미지의 nanomachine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의 인류는 그 출처 불명의 nanomachine을 유용한 것이라 여기며 모든 니케들의 머릿속에 부착하고 있지만 랩처의 기술인 침식이 니케들 머릿속 그 출처 불명의 님프를 감염시킨다는 점에서 님프 역시 온전한 인류의 기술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르니까요. 그게 무엇인지, 어디에서 왔는지, 누가 만들었는지, 어떤 구조로 작동하는지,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복사 붙여넣기는 가능해요. 작은 개조도 가능해요. 하지만 그 이상은 몰라요. 인류는 그런 걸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니케의 머리에는 그것이 들어있고.
저도 잘은 몰라요. 이런저런 기능들이 붙어있는 초고성능 안경이라는 것 말고는 모르겠어요. 방주에 내려가서 각 잡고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그도 그럴 게 삼 대 회사 기술이 들어간 것도 아니거든요. 개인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하기엔 너무 성능이 좋고요.
수상한데.
그냥 그럴 때가 돼서 그럴 수도 있지 않나요?
나도 단순히 물량 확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생산되는 장비와 병기가 기존의 것들이 아니야. 기술 수준이 몇 세대를 뛰어넘은 것들이 생산되고 있어. 잘 모르지만 특이점에 준하는 대발견이 있었거나 어딘가에서 기술을 제공받은 것이 분명하다는 판단이야.
과거에도 현재도 그 기원을 모른 채 사용하고 있는 기술, 방주의 기술력이 아닌 새로운 출처에 대한 의문을 담고 있는 네온의 안경과 현재 인류의 기술 수준을 넘어선 새로운 무기가 중앙정부로 보급되고 있는 상황까지 최근 진행된 스토리들에서는 이 의문들을 품고 있는 네온을 통해 방주와 인류를 둘러싼 기술의 특이점에 대한 숨겨진 내용들이 서서히 밝혀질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이에이치와 갈라져 방주의 가장 깊은 곳, 심연으로 향하게 된 네온. 기술의 정수를 이뤄낸 미지의 존재에게 다가가게 된 네온은 그 속에서 어떠한 진실과 마주하게 될까요?
그런데 스노우 화이트네는 뭘 하길래 너희한테 마리안을 덜렁 맡겨놨대? 지들이 책임진다고 하더니.
아가씨, 말해도 될까요?
예. 이분들이라면 알아야겠죠.
음... 그토록 찾아 헤매던 반격의 실마리를 찾았다. 그러니 잠시만 부탁한다. 지금은 이렇게만 알아두거라.
바로 떠나시는 건가요?
그래, 올해는 바쁘다.
어디로 가시나요?
나유타가 소집을 걸었다.
어, 나유타가?
그래, 그 느린 녀석이 소집을 걸었다는 것은 뭔가 큰 걸 발견했다는 거겠지.
퀸에 대한 단서일 것이라 생각하나?
높은 확률로.
드디어.
너무 기대하지 마라. 아닐 수도 있다.
아무튼 그런 고로 바로 출발해 보겠네.
지난 스토리에서는 파이오니아 스쿼드의 발언을 통해 스토리의 새로운 변수가 등장할 것이라는 암시가 있었습니다. 둘 모두 마리안의 퀸 각성 이전의 상황이었던 만큼 피노키오의 발견, 주인공의 인자의 활성화가 아닌 다른 요소에서 단서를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니케 스토리는 딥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고 이번 메인 스토리를 통해 파이오니아를 소집한 나유타 역시 과거 딥의 구성원 중 한 명이었다는 설정이 밝혀진 점, 챕터 이십육에서 묘사된 스노우 화이트의 대사가 등장한 시점에 레드후드가 과거 초거대 코어를 본 기억을 떠올리는 상황이 교차된 것으로 보아 스노우 화이트가 언급한 반격의 실마리와 나유타가 이들을 소집한 이유 모두 딥에게 귀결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파이오니아 스쿼드가 현재 시점에서 각자의 개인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 혹은 퀸을 없애겠다는 궁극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 활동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들의 온전한 활동을 다룬 스토리는 적은 상황입니다. 어쩌면 삼 주년 이벤트 스토리가 공개되기 이전 이벤트 스토리 혹은 사이드 스토리를 통해 현재 시점 파이오니아 스쿼드가 가진 목적을 다시 한번 상기시킴과 동시에 이들이 발견한 단서에 대한 내용을 다룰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쪽 일은 맡기겠소, 대협. 소인은 소인의 일을 다 할 테니.
올해 초에 공개된 FOOTSTEP 스토리를 통해 등장한 오래된 존재, 그리고 그녀의 등장과 함께 니케 스토리 속 다양한 요소에서 등장하기 시작한 오래된 존재들의 그림자와 세계관 속 오래된 진실들, 올해의 마지막을 장식하게 될 챕터 사십일과 사십이, 그리고 삼 주년 이벤트 스토리에서는 이제껏 방주의 인류, 주인공, 유저에게 강조했던 니케 세계관의 기본 명제가 뒤바뀌며 새로운 시작을 위한 끝을 맞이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